들숨을 통해서 공기를 받아들였을 뿐인데 그것이 내 의식과 접촉하여 의식과 연결했더니만 의식도 같이 빨려 들어가네요. 공기만 가슴으로 빨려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 의식도 같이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생겨요? 긴장이 사라져버려요. 머릿속에 있었던 긴장, 내 눈에 있었던 긴장, 내 몸에 있었던 긴장, 이 긴장들이 가슴을 싹 빨려 들어가요. 그러면서 사라져요. 원래부터 없었던 것처럼. 저는 배운 바가 없습니다. 호흡을요. 네. 배운 바가 어, 없는데 저희 스승님께서 딱 한마디 해주셨죠. 단 하나의 호흡으로 깊은 선정삼매에 들 수 있어야 한다. 아, 참 그 이야기를 한 이십 년 전에 들었어요. 근데 그 호흡을 이제 한 몇 년 전에 터득한 거죠. 그러니까 저한테는 십몇 년의 시간이 그 소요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가 봤더니 나라 할 만한 것이 그 어떤 마음도 일어나지 않는 텅 비어있는 순수한 생명의 작용성만 있는 이 깨어있음의 상태. 음, 이게 온전한 자각의 상태죠. 자각이라는 거는 나를 깨닫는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무엇을, 대상이 없어요. 대상이 나 자신이에요. 내가 나를 깨닫는 걸 자각이라고 하고 이게 깨달음이에요. 깨달음은 나 이외에 다른 것을 깨닫는 게 아니에요. 음. 다른 것이라는 것은 내 마음에 비춰진 현상일 뿐이에요. 내 마음에 비춰진 걸 경험할 뿐, 그건 실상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렇게 이렇게 경험하는 주체, 나 자신을 경험하는 것이고 이 나의 근원을 깨닫는 것, 이걸 깨달음이라고 합니다. 이제 그런 어떤 이제 흐름들이 한 호흡에 경험이 되어지더라고요. 한 호흡에 쑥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이 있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스승님께서 그 한마디가 저한테는 화두가 된 부분이 있는데 그것을 놓고 제가 뭐 무슨 화두 참고하듯이 어, 참 목숨 걸고 그렇게 호흡을 깨닫겠다고 그렇게 하지는 않았어요. 그런 건 아니었고 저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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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알아지게 되는 과정이 있었는데 수행이라는 건 아까 말한 것처럼 나 자신을 깨닫는 건데 나를 깨달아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호흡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됐어요. 이것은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니고 사람들마다 어, 호흡이라는 것이 중요하게 깨달음에 있어서 작용되는 사람도 있고 또 다른 것들이 작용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한 부분에 있어서 크게 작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호흡은 하나의 생명현상으로 받아들여졌고 호흡이라는 것을 이렇게 내려놓는 과정 속에서 더불어서 의식이 호흡과 동기화가 돼 있어서 호흡을 내려놓으니까 의식도 같이 내려놔지더라고요. 아, 호흡은 곧 의식이며 호흡은 곧 생명작용이구나. 이 호흡이라는 게 바로 그런 중간 형태더라고요. 호흡은 잘 보세요. 저절로 되기도 하지만 내가 인위적으로 조절할 수도 있죠. 그죠? 예, 이 두 가지가 맞물려 있어요. 호흡은요. 호흡은 그대로 생명활동이라서 멈추면 죽어요. 그래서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자가 호흡이 돼요. 저절로 호흡이 돼요. 그죠? 근데 내가 의식적으로 심호흡을 할 수도 있고 내가 보다 더 이걸 차분하게 할 수도 있고 호흡은 그렇게 조종이 또 가능합니다. 이 호흡은 중간 형태에 딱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호흡이라는 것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라는 것이 이렇게 느껴지면서 호흡이라는 것을 내려놓는 쪽을 한번 선택해 봤어요. 그랬더니 의식이 텅 비어지는 경험을 하게 됐죠. 자, 호흡을 내려놓는다. 이건 주로 날숨으로 이루어져요. 날숨으로요. 자, 이렇게 날숨으로 이것이 경험되어지는데 이 날숨을 통해서 경험해지는 건 방금 말한 것처럼 내려놓는 거예요. 마음을 내려놓는 거예요. 의식을 내려놓는 거예요. 내려놓음이라는 것에는 방향성이 없어요. 자, 내려놓으면 어떻게 돼요? 더 이상 인연 맺음이 안 생겨요. 음. 내려놓음으로 인해서 평화와 정멸, 고요함을 경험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전부가 돼버리는 건데, 근데 알게 모르게 그 텅 빈 가운데서 그래도 또 마음은 일어나요. 또 마음은 일어나고 또 번뇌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걸 놓고 어떻게 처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난 계속 내려놓는 쪽을 선택하게 돼요. 내려놓지 않으면 그것을 놓고 나도 모르게 어느 상황 속으로 끌려가서 나도 모르는 그 상황을 번뇌로 받아들이게 되고 그것이 감당이 안 되니까 고통으로 인식하더라고요. 고통이 왜 고통이겠어요? 이해가 되면 고통입니까? 이해가 안 되니까 고통이에요. 받아들여지면 고통입니까? 어, 안 받아들여지니까 고통인 거예요. 감당이 안 된단 말이에요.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받아들여지지 않으니까 고통이 되는 거예요. 즉 내려놓음이라는 것과 받아들임이라는 이 흐름에 있어서 어, 그러니까 내려놓음이라는 걸 통해서는 이 받아들임이라는 것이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 내려놓음. 내려놨더니요, 이해가 안 돼요. <laughs> 이해를 안 하잖아요. 내려놨으니까 뭐 이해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내려놓으면 그 대상에 대해서 인연을 이해를 안 하게 돼요. 나의 평화를 경험할 수 있을지언정 나에게 다가온 고통을 주는 존재에 대한 이해는 안 생겨요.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일어나는 나의 번뇌로 자리 잡아 일어나는 이 마음에 대한 이해가 안 생겨요. 왜? 내려놨으니까.
그래 돼요. 그래서 내려놓음을 목적으로 하면 안 되는구나라는 게 발견이 되고, 그래서 이 호흡에 날숨만 있는 것이 아니구나, 들숨이 있구나라는 것이 자각이 되더라고요. 들숨은 어떻게 돼요? 자, 날숨은 어떻게 보면 죽음의 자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죽음의 자리로 들어가는데 어떤 이해도 필요 없죠. 그죠? 죽음의 자리는 뭐예요? 삶이에요. 아, 삶을 멀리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삶을 등지는 거예요. 삶을 내려놓는 거거든요. 삶을 내려놓는 마당에 삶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안 필요하죠. 그게 왜 필요합니까? 번뇌 덩어리인데. 그 번뇌 덩어리로 취급해버리고 안 잡아버려요. 내려놓죠. 그랬더니 그 평화의 자리에서 깨어나더라도 나는 여전히 이해가 안 된 상태더라고요. 그 상태는 여전히 번뇌예요. 그 상황이 오면 난 여전히 번뇌를 경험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이, 그래도 스킬 하나는 갖고 있죠. 내려놓음. 번뇌의 상황이 오게 되면 그냥 내려놔 버려요. 단 그 사람을 난 이해시킬 수는 없어요. 그리고 나는 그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마음 내려놓으라고. <laughs> 그렇게밖에 얘기 못해요. 상황에 대한 지혜를 줄 수는 없어요. 아, 이때 알았어요. 지혜라는 건 내려놓음을 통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구나. 삶의 지혜는 내려놓음으로 얻어지는 게 아니구나. 내려놓음을 통해서는 평화와 그 고요함과 참 편안함은 얻을 수 있어요. 열반이라고 하죠. 그 상태에 들어갈 수는 있어요. 그러나 삶에 대한 이해를 주지는 않아요. 자, 생각을 해봤죠. 학창시절 때부터 공부를 해요. 에, 응애하면서 태어나면서도 공부를 해요. 이해를 갖추죠. 어느 정도 나 애기가 옹알이도 하고 말을 배우고 말을 하고 엄마 아빠 교감하고 이건 뭐야 저건 뭐야 막 말문이 트이면 부모들은 아유 우리 애기 천재네 막 이러면서 막 자랑거리가 돼요. 저 역시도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어 대견해요. 자랑스러워요. 그렇게 알아가는 모습을 보면서요. 어 그러면서 이제 상황 상황들 상황 상황들을 내가 잘 감당하면 대견해야 합니다. 어, 그걸 어떻게 이해했어? 어떻게 그걸 그렇게 생각했지? 막 이러면서 대견해야 해요. 자, 그 상황 속에 나는 뭘 경험했을까요? 바로 받아들였죠. 아기 때 옳다 그르다 이런 거 없죠, 그죠? 그냥 받아들여요. 받아들이는 과정 가운데 애기들, 좀 적극적인 애기들은 어때요? 아니야, 내가 할 거야. 아니야, 내가 할 거야 하다가 된통 혼나죠, 막. 아, 뜨거워 하면서 만지지 말랬잖아, 그거. 아니야, 만지면 난 될 줄 알았어. 막 얘기가 막. 막 그러면서 막, 아, 뜨거워 하면서 상황을 배우죠. 그 아이는 그렇게 생긴 것에 근처도 안 갈 거예요. 이게 트라우마가 돼가지고. 그런 식으로 배움이라는 것은 긍정적인 배움만 있는 게 아니라 안 좋다, 이렇게 하면 고통이 된다, 그런 배움도 같이 있게 되면서 우리의 무의식이 새롭게 형성이 돼요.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것과 받아들일 수 없는 것들이 이제 막 형성돼요. 어릴 때는 그렇게 돼요. 아, 그렇게 이제 만들어, 그렇게 이제 자라요. 자, 그런 자라는 과정 가운데 학습이라는 걸 해요. 숫자도 배우고 한글도 배우고 또 초등학교 들어가고 일, 이 학년들을 거쳐가면서 높은 수준의 그런 지식을 배워가요. 근데 어떤 건 잘 이해가 되고 어떤 건 잘 이해가 안 되는 경험들을 하죠. 자, 어떤 건 왜 이해가 되고 어떤 건 왜 이해가 안 될까요? 이해가 된다는 말은 뭘까요? 머릿속에 지력이 원활하게 소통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딱 보면 그 정보가 내 머릿골에, 에너지가 머릿골에 들어와서 알겠다라고 하는 알무로 일어나는 거예요. 뭘 딱 봤는데 아, 아무 반응이 없어 내 머리에서. 그럼 모르는 거예요. <laughs> 답답해요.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내 머릿속에 집어넣으려 해도 안 들어와. 그럼 모르는 거예요. 어떤 공부는 잘 돼. 어떤 공부는 안 돼. 왜 잘 될까요? 머릿속에 잘 들어오니까. 즉 소통이 된다 이 말이죠. 어떤 거는 힘들어. 힘들게 힘들게 하면서 드디어 문제를 풀어요. 드디어 해내요. 그러면서 뿌듯함을 느끼기도 하죠. 즉 못했던 걸 해내요. 이해가 안 됐던 걸 이해를 해요. 여기 사이에 뭐가 있었을까요 도대체가? 이해가 안 됐다가 이해가 된다라고 하는 요 과정 속에 우리는 어떠한 변화를 겪을까요? 여기서 뭘 했죠? 받아들이려고 노력합니다. 안 받아들여진다고 안 해버리면 절대 이해 안 돼요. 이해 안 되는 거야. 아, 더하기 빼기 힘들어. 어, 나한테 그런 거 갖다 주지 마. 일생을 두고도 더하기 빼기 못 할 겁니다. 근데 더하기 빼기를 하려고 노력을 해요. 원리가 어떻게 되는 것이며, 왜 더했는데 이게 나오며, 왜 뺐는데 이게 나오며, 그걸 알려고 노력하는 가운데에서 이해가 증폭돼요. 이해가 왜 커졌을까요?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받아들이려고. 그래서 받아들여지면 이해가 생겨요. 받아들여지면 받아들여진 만큼 소통이 일어나요. 지적 소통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지적 소통을 통해 알아지는 거예요. 어떤 건 이런 것도 있어요. 생전 처음 보는데 알겠는 게 있어요. 왜 그럴까요? 머릿속에 받아들여지니까 그런 거예요. 생전 처음 보는데. 늘 대했는데도 불구하고 모르겠는 게 있어요. 머릿속에 접수가 안 되니까 그런 거예요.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그래 되는 거예요. 즉 받아들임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이면 이해가 생겨요. 그냥 저절로 알아지는 거예요. 바로 우리는 그런 식으로 받아들임의 어떤 훈련들을 하는 겁니다. 받아들이면 이해가 돼요. 그래서 내려놓음을 통해서는 우리가 삶의 이해를 갖출 수가 없어요. 지혜가 안 일어난단 말이에요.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지혜는 관계를 받아들일 때만, 감, 받아들여서 감당될 때만 일어납니다.
그걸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맞죠? 예. 그래서 여기에 반드시 필요한 건 내려놓음이 아니에요. 받아들임인 거예요. 그래서 내려놓음을 통해서는 내 마음의 평화는 반드시 있지만 지혜를 가져다 주진 않더라고요. 그렇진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받아들임이라는 게 필요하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 그때 들숨을 이해하게 됐죠. 숨을 깊게 들이셨어요. 숨을 들이셨더니 콧구멍을 통해서 공기가 흘러 들어와요. 가슴으로 공기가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내 마음을 코에다 뒀을 때는요, 내가 코 속으로 공기를 빨아당긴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가슴으로 공기가 내려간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의식을 내 가슴에 뒀더니요, 그게 아니라 공기를 가슴으로 받아들이고 있더라고요. 어, 생각의 전환이었을 뿐이에요. 내 마음을 코에다 두면 공기를 빨아당겨서 가슴으로 밀어넣는 것 같아. 느낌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마음을 가슴에 뒀더니 가슴으로 공기를 받아들이고 있더라고요. 근데 놀라운 일을 경험했어요. 공기가 코를 거쳐 가슴으로 흘러 들어갈 때, 즉 가슴으로 공기를 받아들일 때 내 머릿속에 있었던 잡생각들을 끄집어 당겨 가슴으로 빨고 들어가더라고요. 마치 진공청소기처럼 쫙 가슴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긴장, 머리의 긴장도 가슴으로 빨려 들어가요. 내 잡스러운 생각들도 번뇌, 그 번뇌 망상들이 가슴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사라져요. 내 머릿속에 있었던 이 잡생각은 뭘까요? 실상일까요? 그렇게 경험되는 허상일까요? 허상이죠. 자, 근데 그 허상을 일으킨 에너지가 있겠죠. 그죠? 맞아요. 그 에너지를 끌어당겼을 뿐이에요. 에너지를 끌어당겼더니만, 가슴으로 흡수했더니만, 가슴으로 받아들였더니만 이 현상이 사라져버려요. 그 머릿속에서 경험되는 현상일 뿐이지 실상은 아닌 거예요. 마치도 머릿속에 영화관 스크린처럼 스크린이 있다 생각을 합시다. 거기에 까르마라는 영사기로 상을 비춘 거예요. 난 이 상을 나라고 생각했고 내 생각이라고 생각했고 내 감정이라고 생각했어요. 그건 실상이 아니에요. 그렇게 경험을 하다 보니 그 경험의 주체가 나라고 여기다 보니 이건 내 생각이야, 이건 내 감정이야, 이렇게 스스로 결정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가슴으로 그 에너지를 빨아당겼더니만 이게 사라져버려요. 사라지면서 재밌는 건 가슴으로 흘러 들어갈 때 이 생각과 감정을 일으켰던 까르마, 그 뿌리가 되는 에너지, 이 에너지에 대한 이해가 생기더라고요. 방금 뭐 했어요? 받아들였더니.
가슴으로 받아들였더니 내 머릿속에서는 그 생각과 감정을 일으켰던 그 까르마에 대한 이해가 생기는 거예요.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했지? 난 왜 이런 감정을 가졌지? 에 대한 이해가 생기더라고요. 아, 내 안에 이런 무의식이 있었구나. 아, 내 안에 이런 에너지의 작용성이 있었구나. 아, 내가 이런 기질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난 이렇게밖에 생각 못했고, 이런 기질로는 이게 나에겐 고통이 되었구나. 이게 나에겐 번뇌가 되었구나. 아, 이렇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즉, 받아들였더니. 들숨을 통해서 공기를 받아들였을 뿐인데 그것이 내 의식과 접촉하여 의식과 연결했더니만 의식도 같이 빨려 들어가네요. 공기만 가슴으로 빨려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 의식도 같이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생겨요? 긴장이 사라져버려요. 머릿속에 있었던 긴장, 내 눈에 있었던 긴장, 내 몸에 있었던 긴장, 이 긴장들이 가슴을 싹 빨려 들어가요. 그러면서 사라져요. 원래부터 없었던 것처럼, 원래부터 존재하지도 않았던 것처럼. 이걸 공이라고 하는 거예요. 공의 말뜻은 뭐냐면 있었던 것을 없앤다 뜻이 아니에요. 본래 없는 것을 확인하는 걸 말해요. 본래 없는 것. 본래 없다 이 말이에요. 본래부터. 그걸 확인하는 거예요. 그걸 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본래부터 있는 게 있겠죠? 본래부터 있는 거. 본래부터 있는 이 생명작용. 본래부터 있는 거. 이걸 뭐라고 그래요? 뭐라고 그래요? 여래 이렇게 얘기해요. 여래. 여래. 본래부터 있었다 이 뜻이에요. 그 본래로부터 왔다 이 말이지. 본래로부터. 그걸 여래라고 하는 거예요. 본래에서 일어났다 이걸 여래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알겠더라고요. 이렇게 호흡으로. 호흡이 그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호흡의 신비주의에 빠져 있었죠. 호흡을 했더니 막 경험이 일어나잖아요. 그죠? 막 신비체험이 일어나요. 막 쿤달리니가 일어나고 막 음기축기가 일어나고 막 어, 호흡도 막 길어지면서 건강도 좋아지고 막 손이 막 손발이 저리저리하면서 에너지가 손끝까지 막 소통이 되고 막 일어나요. 그런 게. 근데 순수 본질로 돌아가 보자고요. 호흡은 왜 존재하는가? 호흡의 존재 목적은 바로 생명의 일어남이에요. 호흡 자체가 까르마라 이 말이에요. 호흡은 생명작용 그 자체였었어요. 얼마나 순수합니까? 호흡에 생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호흡에 무슨 생각이 있어요? 거기다 생각을 갖다 붙인 거죠. 그죠? 호흡은요, 악인이든 선인이든 동일하게 존재합니다.
호흡 자체가 탁하다. 그런 거 탁하면요, 의식이 탁해져 버리는 거죠, 그냥. 뭐 호흡이 탁하다 안 탁하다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럼 호흡은 호흡이었을 뿐이죠. 단지 거칠게 호흡하는 거, 좀 부드럽게 호흡하는 거, 좀 빠르게 호흡하는 거, 좀 천천히 호흡하는 거, 뭐 그런 건 있을 수 있겠죠, 그죠? 호흡은요, 한결같은 거예요. 선인이든 악인이든. 호흡에 선과 악이 있겠습니까? 그게 어디 있어요, 호흡에? 그런 거 없습니다. 호흡 자체는 그냥 순수한 생명작용이에요. 그래서 호흡의 원리를 찾아 들어간다는 거. 거기다 어떤 마음도 안 갖다 붙이는 거죠. 나의 바램. 거기다 안 갖다 붙이는 거예요. 나 이 호흡을 통해서 어떤 거 이룰래? 어떤 신기한 걸 경험하고 싶어. 이런 걸 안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냥 호흡 자체를 경험하는 겁니다. 호흡 자체는 순수한 생명활동이에요. 자, 숨이 일어나요. 숨이 훅 들어올 때 들숨이 일어난다는 건 뭐예요? 바로 생으로 나오는 거예요. 후, 호흡이 나가요. 본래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거예요. 호흡이 들어와요. 그럼 쑥 하고 나의 삶 속으로 나오는 거예요. 관계 속으로 나온다 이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들숨이 뭐예요? 관계를 받아들인다는 뜻 아닙니까? 이 세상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가 태어날 때 응애 할 때를 사주팔자 그 시점으로 잡잖아요. 사주팔자 그 운명 언제로 봐요? 응애 할 때, 첫 울음을 울 때, 그때 생년월일 시, 초까지 적어 놓잖아요. 요즘 산부인과에서는 그걸 놓고 사주 봐요. 그럼 정확하죠. 왜 그럴까요, 그거? 왜 그랬을까? 자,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는 호흡을 안 하죠, 그죠? 왜? 탯줄로 연결돼가지고 그대로 산소를 갖다가 탯줄을 통해서 엄마가 들이쉬는 산소를 내가 공유하고 있으니까 폐 속에 물이 가득 차 있어요. 그죠? 폐 속에 그 물 뭐예요? 양수. 양수가 뭐예요? <laughs> 오줌. <laughs> 자기 오줌. <laughs> 그 오줌이 이렇게 가득 차 있잖아요. 그죠? 뭐 입속에도 막 그득그득 하겠죠. 그죠? 어. 근데, 근데 딱 태어나면서 딱 이렇게 떨궈내죠. 그죠? 싹 털어내면 이제 어떻게 보면 뱉어내는 거죠, 일단요. 그리고 속을 비워요. 그 다음에 들이쉬고 울어요. 맞죠? 숨을 안 들이쉬고 응애! 어떻게 울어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공기를 들이쉬고 응애! 하는 그 순간 야가 드디어 뱃속에서 나와서 천지의 기운을 받아들인 거예요. 천지의 기운을. 그 순간 이 아이의 기질이 딱 생겨요. 무슨 말일까요? 천지는 뭐예요?
시공으로 돼 있죠. 시간과 공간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시공이라고 하는 그 에너지의 배열 어느 한 시점에 야가 인연 맺는 거예요. 그 인연을 받아들였다 이 말이에요. 들숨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야가 결정되는 거예요. 이 기질이 결정돼요. 사주팔자가 이때 결정되는 거예요. 이 아이의 속성이 그때 딱 결정돼 버려요. 그래서 나는 천지 기운의 어느 한 부분, 너는 천지 기운의 어느 한 부분, 이런 식으로 딱딱딱 어. 그 기운의 어떤 연결성 속에서 우리가 딱 한 시점에 자기 존재성을 딱 드러내는 거예요. 드러냈다라는 것이 바로 들숨이에요. 드러난다는 것은 바로 관계로 나온다는 거고, 관계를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관계를 바로 세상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게요. 그게 들숨입니다.